안녕하세요. 청년 오토바이입니다. 오늘도 멋진 차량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 나와봤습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 효성 아퀼라125 차량입니다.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 2025년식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1374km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차량 전체 적인 컨디션 체크를 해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해 보이는 차량인데요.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 기로수가 1 0 0 0 k m 대인 차량이기 때문에 거의 신차급이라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하자는 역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 약간 버티기 꿍으로 좌측에 미시한 스크래치가 있는데, 이 부분은 크게 티가 나지 않아 신경 쓰이지 않을 정도입니다. 그 이외에는 전체적으로 약간의 생활 기술을 제외하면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다고 봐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옵션 내역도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이 차량은 거의 전체적으로 순정 상태를 유지하고 있지만, 약간씩 옵션들이 장착이 된걸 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사이드 쪽 한번 보시면 사이드 백 장착이 된 것을 보실 수 있고 그 외에도 기본적인 편의 장비 장착이 되어 있는 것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소모품 상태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앞 타이어 90%, 패드 90% 남아있고요. 이 타이어 90%, 패드 90%로 거의 신차급에 가깝다고 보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엔진 사운드와 라이트 체크하러 가시죠. 전면부 라이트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이전 깜빡이. 우회전 깜빡이. 미상 깜빡이. 그락션 뒤쪽으로 가시죠. 후면부 라이트 체크해 보겠습니다. 좌회전 깜빡이, 우회전 깜빡이, 비상 깜빡이, 브레이크등, 엔진 사운드도 들어보겠습니다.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 바이크를 구매하시면 좋은 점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는 사고 차를 판매하지 않습니다. 둘째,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는 피로 수가 조작된 차량은 판매하지 않습니다. 셋째, 차량 입고 시 엔진 미션을 검수한 후에 차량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넷째, 기본적인 엔진과 미션 AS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번째 소모품이 교체해야 할 차량은 교체 후 차량 출고합니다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는 이 다섯가지를 지키려고 무더니 애를 쓰고 있습니다 자, 저희 차량 전체적인 차량 컨디션 체크 하셨는데요 그럼 바로 가장 궁금해 하실 금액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 370만원에 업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유튜브 구독자 할인가로는 350만원까지 격시 출고 가능합니다. 이 멋진 차량의 주인공이 되고 싶으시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청년 오토바이였습니다. 중고 오토바이 매입을 원하시나요? 중고 오토바이 구매를 원하시나요? 아, 위탁 판매를 알아보신다고요? 실제 거래 고객 만족도 1위. 고객이 선택한 바이크 센터. 중고 바이크의 모든 거래는 청년 오토바이에서 진행해보세요. 후회 없으실 겁니다.